인터넷에 떠도는 직장인의 이 대 허언으로 퇴사한다와 퇴사하고 유튜브 한다는 말이 있다. 나는 이천십구 년 한국에서 다니던 직장을 퇴사하고 뉴질랜드로 나홀로 이민을 왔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유튜브도 시작했다. 그 옛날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퇴사하고 치킨집이나 차려볼까? 라고 말씀하셨고, 내 또래 세대에는 퇴사하고 카페나 차려볼까? 라고 종종 말한다. 이천칠 년 커피프린스 일 호점이라는 드라마를 감명 깊게 보았던 나는 언젠간 멋진 카페 사장님이 될 거라는 꿈을 품었었고, 살다 보니 어느덧 삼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가 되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나니 언젠가는 무엇을 하겠다라는 다짐은 죽을 때까지 하지 않겠다라는 말과 동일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진짜 무엇을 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언젠간 하겠다가 아니라 지금 당장 다른 일들을 다 제쳐두고 바로 해야만 실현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이다. 그래서 작년 삼월 또다시 주중 사십 시간 근무하는 평범한 사무직 직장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뉴질랜드에서 카페 사장님의 꿈을 실현하기로 결정했다. 혼자서 운영하기 좋은 아담한 사이즈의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을 만나 나의 계획을 말씀드리고 일 년간 밑에서 열심히 커피 만드는 방법을 배웠다. 타고난 똥손인 나는 아무리 연습을 해도 예쁜 라떼 아트가 나오지 않아 카페가 문을 닫은 시간에도 집에 안 가고 혼자서 물에다가 우유를 태워서 스팀 연습을 열정적으로 했다.
이번에 소리가 좀 안 나는데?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언니.
와, 이 각도 진짜 좋은데?
처음에 봤을 때부터 잘 나오겠다 싶었어요, 아까.
와!
시작할 때.
이 무지개 각도인데? 야.
Hey? Yeah, we're close. Sorry about that. 그리고 몇 개월 후 어느 정도 커피 만드는 실력도 향상하고 라떼 아트도 완벽하진 않지만 손님들 테이블에 나갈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렸다. 주말에는 열심히 커피를 배우고 주중에는 오클랜드의 유명한 카페를 다니며 커피 맛도 보고 인테리어는 어떻게 해놨는지도 보고 어떤 우유를 쓰는지 어떤 커피 머신을 사용하는지 등등 시장 조사도 꼼꼼히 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부동산 브로커를 만나 가게 매물도 여러 개 살펴보고 열심히 발품을 팔았다.
그러다가 오클랜드 시내에 비교적 저렴한 렌트비에 괜찮은 매물을 발견하고 나름의 사업계획서까지 써보고 커피 몇 잔을 팔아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이것저것 손익계산도 엑셀로 나름 철저히 해보았다. 그리고 이제 브로커에게 연락해서 해당 매물을 계약하겠다고 말만 하면 되는데 그러는 사이 나의 결심을 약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뉴스가 눈에 띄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뉴질랜드에는 recession, 즉 경제위기가 왔고 뉴질랜드에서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여러 사장님들도 곡소리를 내며 다시 직장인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자영업자들 사정이 어려워졌다. 매일 아침 뉴스를 읽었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안 좋은 소식만 전해지고 거기다가 오클랜드 중심가를 나가보면 두세 집 걸러 한 집이 임대로 나올 정도로 빈 가게들이 점점 늘어났다. 그리고 나 스스로에게 다시 물어봤다. 과연 내가 이런 힘든 상황을 다 극복하고 카페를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 나에게 그럴 만한 실력이 지금 있을까? 나에게 그럴 정도의 열정이 있을까? 대답은 no였다. 그래서 나는 재빠르게 계획을 바꾸어 또 다른 나의 인생 로망을 실현해보기로 결정했다. 그건 바로 세계여행이다. 누군가가 말했다. 여행은 다리 떨릴 때가 아니라 가슴이 떨릴 때 가야 한다고. 초등학교 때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였다. 그때 그 책을 접한 뒤 언젠가는 나도 커서 세계 일주를 해보고 싶다는 꿈을 가슴속에 품었는데 그 언젠가가 바로 지금인 것 같다. 아직은 다리보다는 가슴이 더 떨리니까. 그래서 육 년간의 뉴질랜드 이민 생활을 잠시 접고 약 이 년간 세계여행을 다녀와 볼까 한다. 며칠 전 나의 인생 첫 자동차였던 이천팔 년식 스위프트도 중고 사이트에 판매를 했고 이제 짐 정리를 하고 다음 주 화요일인 이월 이십오일에 떠난다. 뉴질랜드로 이민 온 지 벌써 육 년 차가 되었지만 이것저것 쓸만한 거는 판매하고 잡다한 건 버리고 정리하다 보니 남은 짐은 캐리어 한 개와 배낭 한 개뿐이다. 미니멀리스트의 삶을 지향하다 보니 인생에서 필요한 물건이 단출하다. 가진 게 없다 보니 떠날 때도 미련 없이 훌훌 털고 떠날 수 있는 것이 얼떨 때는 장점인 것 같다. 그냥 세계여행만 다니면 특색이 없으니 나의 평소 취미생활이던 러닝과 접목하여 세계 여러 나라의 마라톤을 참가해보면서 덤으로 여행도 하는 세계 마라톤 여행을 해볼까 한다.
내 채널의 찐 구독자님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나는 지난 이십삼 년도 하프코스 이 회, 이십사 년도 풀코스 일 회를 합쳐서 총 삼 회의 마라톤 대회 경력이 있는 아마추어 마라토너이다. 그래서 세계 마라톤 여행 첫 시작 국가는 일본으로 정했고 다음 달인 삼월 구일에 나고야 여성 마라톤 대회를 참가할 예정이다. 어, 이 년 후에 세계여행 끝나고 나면은 다시 뉴질랜드로 돌아올 예정이고요. 혹시나 그때 가서 경제 사정이 좀 좋아지면은 또 다시 카페 창업을 시도해 볼 생각은 있고, 그리고 혹시나 그때 가서 다른 흥미로운 일이 생기면은 또 다른 일을 도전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는 뉴질랜드에 나홀로 이민 온 일 인 가구의 브이로그를 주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렸었는데요. 앞으로는 컨셉을 살짝 바꿔서 달리면서 짠내나게 여행한 여자의 컨셉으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명 달짠녀 해나킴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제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도쿄에서 새로운 영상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